하나무라 공격 두 시네.
우리가 시작한 게 뭐 거의 한 시 다 돼서인데.
그렇구나. 씨발 초승달 보름달이냐?
함께일 때 우린 강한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나 뭐야 이거 뭐 디바 강제야? <laughs> 씨발.
응? 레킹볼 해. 레킹볼 해가지고 자리가 있구만.
뭐가?
왜뭔 디바가 강제야.
아니야 이거. 야 이걸 안 알아서 루시오 아니고 안 알아서 몰라 이거 힐이 어떻게 들어갈지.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야 라인 왜 제 겐지에서 갑자기 또 라인으로 바꿨어?
뭐야?
제가 방패로 막아둘게요.
아, 또 메이야?
뭔 소리야? 그 라인인 거 보고 제가 디바 강제냐고 한 건데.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라인.
별거 아니.
오케이.
방벽 씌웠습니다.
한조가 위에서 프리딜하고 있는데
덤벼. 간지럽지도 않. <laughs> 아직 싸울 수 있다.
아, 메이 나오면 존나 답이 없는 것 같아.
탱커가 셋인데 왜 탱킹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안 되는 거지? 공격이 트리플 공격이.
겐지? 뒤에?
방벽 씌워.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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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위로 위로.
모두 거점으로 이동하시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오른쪽에 메이 조심.
공격에 대비합니다.
아,
아,
뭔 소리야?
용 아까 썼는데 벌써 썼다고?
좋지 않네요.
뭐야, 왜 안 밟아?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시간네?
아니, 못 잡아, 왜 이렇게. 아씨.
가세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삼삼은 탱커들이 둘이 잘해야 되는데.
방벽 씌웠어요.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아, 그냥 한 명.
이걸 못 먹었어 내가? 진짜 노리고 밥 보고 했는데?
그 매트리스보다 조금 더 앞에 떨어졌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이게 삼삼을 하는 의미가 있어? 그 중연계도 하나도 안 되는데?
마음껏 싸우세요.
이러면
아, 씨. 야, 너 궁 얼마나 있냐? 디바 궁.
내가 한 먹었어.
충전해.
아니, 그냥 자탄 쓰고 라인한테 방벽 주고 망치질로 잡아야지. 그래야 라인 공이 차지. 공 기다리지 말고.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하하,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아, 씨발.
궁극기가 준비됐다.
그냥 딜러 해라.
제가 지켜드릴게요.
방벽 씌웠어요. 덤비시죠.
영웅님, 일어나세요.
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거보다 뭘 망설이시죠?
아, 메이 어디 갔어?
아, 넌 오빠가 떴나? 방벽 활성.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야, 겐지, 겐지한테, 겐지한테.
거점을 점령합니다. 승리.
아, 씨발. 이게 뭐야, 씨발.
최고의 플레이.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아, 힐금임. 삼천오백이 힐금임 삼삼인데.
그러면 씨, 뭐야, 안 하고 저 이거 힐을 안 해도 안 되지.
또는 너무 빨리 뒤져서 힐을 할 여유가 없어.
계속 방벽만 들고 있지 뭐 씨발 같이 뚜까 패질 않더라고. 적어도 내가 볼 때는.
네가 방벽을 줘서 망치를 휘두르게 만들어야 돼.
아니 아니.